알기 쉬운 건강정보 health-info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무좀, 특히 자꾸 재발하는 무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무좀은 곰팡이의 일종인 피부사상균 때문에 생기는 피부 질환인데요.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균이라서 양말과 신발 속에 갇혀있는 발에 특히 잘 생깁니다. 무좀은 증상이 조금 나아졌다고 해서 치료를 멈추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바로 재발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무좀균은 눈에 보이는 증상이 사라져도 피부 깊숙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남아있는 균들이 다시 활성화되면 또다시 무좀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완벽한 치료와 꾸준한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무좀 재발을 막기 위한 아주 중요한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발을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세요. 발을 씻고 나면 수건으로 물기를 닦은 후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완벽하게 말려주는 게 좋아요. 땀이 많은 분들은 발 전용 파우더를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으세요. 하루 종일 신발을 신고 있어야 한다면 사무실에서 편한 슬리퍼로 갈아 신고 신발도 여러 켤레를 번갈아 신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 속 습기가 완전히 마를 시간을 주는 거죠. 세 번째, 땀 흡수가 잘 되는 면 양말을 신으세요. 합성 섬유 양말은 땀을 가두기 때문에 무좀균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 면 양말은 땀을 잘 흡수해서 발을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네 번째, 신발을 정기적으로 소독하세요. 신발 속에 남아있는 무좀균이 재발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신발용 탈취제나 항균 스프레이를 뿌리고 가끔 햇볕에 말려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발톱 건강을 관리하세요. 발톱 무좀은 일반 무좀보다 치료가 훨씬 어렵습니다. 무좀균이 발톱 속으로 파고들면 약이 잘 듣지 않기 때문인데요. 발톱의 변색이나 두꺼워짐 등 이상이 있다면 방치하지 말고 꼭 병원에 방문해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세요. 무좀은 꾸준한 관심과 관리가 필요한 질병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무좀 걱정 없는 건강한 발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담고 있으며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